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지사 이시종입니다. 충북 바이오 메타버스 취·창업 콘서트에 오신 바이오 산업의 미래 주인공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충북은 오송오창을 중심으로 보건의료 6대 국책기관과 바이오 관련 기업이 모여있는 K바이오의 중심입니다. 오늘 행사는 충북의 우수한 바이오 기업과 전국의 유능한 바이오 인재를 이어주는 소중한 만남의 장입니다. 여러분의 창의성과 도전 정신을 이 자리에서 마음껏 보여주시기 바라며 충북 바이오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인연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무한한 능력을 충북에서 펼쳐 주십시오. 충북 바이오와 여러분의 발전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